담배로 인한 폐해가 심각함에도 불구하고 현재 우리나라 성인 남자의 흡연율은 70% 가까이 됩니다. 그들은 담배를 피워도 오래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믿음 속에 오늘도 줄기차게 담배 연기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인체 각 장기 중에서 담배로 인해 가장 큰 피해를 받는 곳은 후두부, 즉 목 부분입니다. 후두암이란 담배를 너무 많이 피워서 성대 부분에 발생한 암인데 이럴 때 치료법은 성대를 제거하고 기도를 목으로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후두암의 가장 집중의 원인은 흡연입니다. 흡연. 담배 속에 있는 타르 성분, 이것이 가장 문제입니다. 타르 중에 있는 벤조피렌이라고 하는 그런 그 발암 물질이 주 원인이 되죠.
우리는 수술한 지 17일 됐다는 환자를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식사하시는데 별 지장 없는 건가 이게?
그는 아직 식도 발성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기계에 의존해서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담배 얼마나 피우셨어요? 그래? 두 갑 태우셨어요? 몇 년 동안요? 40년 동안요?
거의 습관적으로 하루 두 갑씩 피웠다는 이 씨는 그동안 암이 자신과는 무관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거리낌 없이 담배를 피워왔다는 것입니다. 그러기는 다른 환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후두암 걸린다는 것보다도 그런 거 무섭게 생각 안 했지. 내가 설마 그거 걸릴 거나.
20살 때부터 하루 두세 갑씩 피워왔다는 김 씨는 이 정도나마 말할 수 있는 것을 감사하게 여긴다고 했습니다. 환자들은 대부분 이제 와서 돌이켜보면 후회스럽지만 그동안 담배를 피우기도 너무 많이 피웠다는 것입니다. 올해 63살인 곽노직 씨. 평택에서 농사만 짓던 곽 씨는 폐암 3기 진단을 받고 수술 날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루에 한 가깝게는 안 태웠어요.
하루에 한 갑이요?
예. 그렇게 안 끊어져요.
굉장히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올해 밥 한 끼를 굶어도 담배 한 대는 태워야 하는 거래요.
병원에 진찰받으러 오던 날도 담배를 피웠다는 곽 씨는 다른 건 다 해도 담배만은 끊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곽 씨의 폐조직 일부를 채취해서 성분을 분석해보기로 했습니다. 하루 한 갑씩 43년을 피웠을 때 폐 속에 얼마만큼의 니코틴이 축적될 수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채취한 폐조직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밀폐 용기에 담아 아이스박스에 넣었습니다. 성분 분석은 한국과학기술원 도핑컨트롤센터에 의뢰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이번엔 한국과학기술원에 의뢰했던 니코틴 성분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곽 씨의 폐에선 생각보다 많은 양의 니코틴이 검출됐습니다.
니코틴이 얼만큼 들어있는가를 정량 분석을 해본 결과 허파 1kg당 1mg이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니코틴 40ml만 사람 몸에 주게 되면 즉사를 하게 돼요. 그거는 담배 한 갑량이죠. 예를 들어서 2mm짜리 담배라면 그 한 갑량의 성분에 그 니코틴을 전부 추출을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넣어주게 되면 즉사하죠.
현대의학에선 폐암을 일으키는 원인 가운데 80%가 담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담배 여러 성분 가운데서도 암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것은 타르라는 것인데, 이 타르에는 벤조피렌 같은 발암물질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성분을 분석해보면 그 안에 청산가리 제제까지 들어있는 이 타르는 우리 생명을 단 1, 2분 내에 앗아갈 수도 있는 독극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니코틴이나 타르 같은 독극 성분이 단지 폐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신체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혈관의 경우에도 32살의 흡연자가 34살의 비흡연자보다 동맥경화 현상이 두드러짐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담배 각종 성분이 흡수되면서 일으키는 부작용 가운데 하나는 남성 성기능이 저하된다는 점입니다.
근데 발기부전의 그 원인은 정신적 원인이 한 30, 40%, 신체적 원인이 한 60, 70% 정도 됩니다. 60, 70% 중에 좀 80%가 혈관계 원인이 있는 겁니다. 남성의 성기능 장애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그 혈관계에 관한 문제인데 바로 이 혈관계가 흡연과 관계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이 분야의 여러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흡연자의 성기능이 비흡연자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진다는 것이 정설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한 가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담배가 혈압이나 맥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담배 안 피신
실험 방법은 평소 담배를 피우는 세 사람과 안 피우는 세 사람으로 그룹을 나누고 똑같이 담배 한 대씩을 피우게 한 뒤 그 변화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우선 6사람 모두 흡연 전의 상태를 측정한 뒤 먼저 비흡연자 그룹부터 담배를 피우게 했습니다.
3년 만에 피신 거예요?
이들은 대부분 담배를 처음 피워보거나 3년 전에 끊은 사람들입니다.
자, 아까 그 순서대로요.
먼저 3년 전에 담배를 끊었다는 이 사람의 경우 111에 80이던 혈압이 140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담배를 처음 피워본다는 이 사람은 수축기 혈압이 올라갔습니다. 가장 큰 변화를 보인 사람은 평소 고혈압 증세가 있었다는 이 사람이었는데 확장기 혈압은 무려 180까지, 맥박은 116까지 올라갔습니다.
니코틴이 들어가면 우리 몸에서 생리학적으로 그 카테콜라민이라는 그 물질이 분비되는데 이런 물질들이 맥박을 빨리 지켜주고 혈압을 올리고 여러 가지 그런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이번엔 흡연자 그룹에게 담배 한 대씩을 피우게 했습니다. 이들은 평소 하루 한 갑 내지 두세 갑씩 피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측정 결과는 흡연 전과 비교해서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평소 담배를 피우던 사람들은 한 개피 정도의 담배엔 영향을 받지 않을 만큼 이미 니코틴에 적응돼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우리 인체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환경에 적응을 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담배를 오래 피운 사람들은 적응이 돼서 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적응이라는 게 정상을 말하는 건 아니고 적응 상태가 오래되다 보면 이제 비정상적인 상태로 가게 되는 겁니다.
물론 아주 소량의 니코틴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일시적으로 뇌 기능을 산뜻하게 해주고 기분을 즐겁게 해줍니다. 그러나 그 정도가 지나쳐서 일정량의 니코틴이 쌓이게 되면 그때는 이미 중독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약 중독으로까지 분류되는 이 니코틴에 중독된 사람은 몸속에 일정량 이상의 니코틴이 있어야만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담배를 끊었을 땐 혈중 니코틴 양이 줄어들어 여러 가지 증상에 시달리게 되는데 이것이 이른바 금단 현상입니다. 담배를 끊는 데는 우선 자신이 어느 정도 니코틴에 중독돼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몇 가지 문항을 드릴 테니까 자신에게 해당되는 점수를 잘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얼마 만에 첫 담배를 피우십니까? 금연구역에서 담배 참기가 괴로우십니까? 하루 중에 담배 맛이 가장 좋은 때는 하루에 몇 개 피나 피우십니까? 하루 중에 어느 시간에 담배를 더 피우십니까? 몸이 몹시 아플 때도 담배를 피우십니까? 평소 담배를 깊이 들이마시는 편입니까? 자, 몇 점이나 나오셨습니까? 점수를 계산해서 만약 4점 이상이라면 여러분은 니코틴에 중독돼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나라 청소년과 여성층 가운데 스스로 니코틴에 중독돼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선서! 선서! 나는 금연하기로 선택했다.
위생병원에서 운영하는 5일 금연학교. 이곳에는 아예 학생반이 따로 마련되어 있을 만큼 10대들의 흡연 문제는 심각했습니다. 청소년 흡연은 더 이상 일부 문제아들만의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경기도 이천군 경남종합고등학교에선 얼마 전 17개의 요구 조건을 내세우며 학생들이 학교 기물을 파괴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중엔 놀랍게도 교내에서의 흡연을 허용해달라는 내용이 들어있었습니다.
왜 그런 요구했어요? 왜 담배 피게 해달라고?
아니, 저희 학교는 거의 대부분이 다 한 7, 80%가 다 담배 피거든요. 근데 선생님 안 피랜다고 안 피는 애 다 몰래 숨어서 피는데 그런 것 때문에 애들이 다 원하니까.
한참 공부해야 할 아이들에게 담배의 일산화탄소는 뇌세포의 발달을 저해하는 치명적인 요인이 됩니다. 지금까지의 추세대로라면 흡연율은 점점 늘어날 전망인데 그것을 부추기는 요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양담배입니다.
양담배가 허용이 되면서 담배 광고가 허용이 되고 판촉 활동을 시작한 것이 담배 흡연율을 높이는데 부정적인 공헌을 했다. 이제 이게 크게 하나가 있고.
현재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105종류의 외제 담배 가운데 판매고 1위를 달리는 것은 일본의 마일드 세븐인데 담배가 인체에 100회 무익한 점을 감안한다면 우리는 결국 비싼 돈을 주고 질병을 수입하는 셈입니다. 담배 맛을 모르는 사람들은 몸에 좋지도 않은 것을 그렇게 구차스럽게 피우느니 차라리 끊으면 될 거 아니냐고 하지만 막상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에게 그 딱 한 대만의 유혹이란 정말로 참기 힘든 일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번 배운 담배는 도저히 끊을 방법이 없는 것일까요? 요즘은 금연침을 맞으러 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금연침도 담배를 끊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일 뿐 본인의 의지가 없다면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금연껌이나 니코틴 패치 같은 보조 상품들도 금단 현상을 막아주는 것이지 그 자체가 금연을 시켜주는 건 아닙니다. 금연 교육을 체계적으로 시키고 있다는 금연 학교의 경우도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학교 측 통계에 따르면 성인 가운데 이 학교를 졸업하고도 담배를 다시 피우는 경우는 30%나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금연 학교를 졸업한 뒤 금연에 성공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담배를 끊은 지 1년 반이 됐다는 박광구 씨는 금단 현상을 잘 참아넘긴 것이 성공 요인이었다고 합니다.
한 2, 3개월 후에는 참 힘들더구만요. 뭐 일주일 뭐 이런 상황도 좀 힘들었습니다만은 와서 이제 두드러기 비슷하게 나오는 그런 증세도 있었고, 그게 이제 그 병원에서 이제 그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제 그게 알코올 찐이 이제 몸 밖으로 나오는 그런 상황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담배 찐.
박 씨가 담배를 끊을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의지력도 중요했지만 한편으론 가족과 주변의 압력도 컸다는 것입니다. 결국 담배를 끊는 데는 어느 정도 사회의 압력이 필요하다는 것인데 선진국에선 그런 일들이 이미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시에서는 어딜 가나 식당 안에서 담배를 피울 수 없습니다. 지난 92년부터 법으로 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Even though they're very informed of what the consequences of smoking can be to your health, how can they still make the choice of smoking? And that makes me feel uncomfortable. So it makes me want to hide my cigarette, and I don't feel comfortable about smoking in public places anymore.
로스앤젤레스 시에서 금연운동이 자리를 잡게 된 데는 시의회의 역할이 절대적이었다고 합니다. 물론 처음엔 흡연자들의 반대가 있었지만 맨 처음 엘리베이터 안에서의 흡연을 금하고 그 다음엔 슈퍼마켓, 그 다음엔 식당의 일부, 그리고 지난 92년에는 식당 전체로 금연구역을 늘려간 것이 주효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금연구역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예전에 비해 금연구역이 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김포공항의 경우에는 별도의 흡연실이 지정돼 있어서 이곳에서만 담배를 피울 수 있고, 고속버스 터미널의 경우에도 실내에서 담배를 피웠을 때는 10,000원의 벌금을 물어야 합니다. 이런 금연운동을 그룹 차원에서 실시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금호그룹 빌딩 내에서는 직원은 물론 외부인조차도 담배를 피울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직원 모두 100% 금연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사무실 내에서 담배 없이 회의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금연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저도 모르게 막 이렇게 담배 피우고 싶은 그런 욕망 같은 게 막 생겨나는데 또 회사 분위기가 최소한 이 내에서만큼은 못 피니까 또 어디 나가서 따로 핀다는 그런 것도 참 귀찮은 것 같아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멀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개인의 금연 노력을 성공으로 이끄는 데는 자신의 의지 못지않게 사회적인 금연 압력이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혐연권을 주장하는 목소리가 커질 때 소위 골초들의 금연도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담배를 끊는 일에 대해 좀 더 본격적으로 생각해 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금연 방법 중 첫째 조건은 금연 시기를 잘 택하라는 것입니다. 회사에서나 가정에서 특별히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없는 비교적 마음이 편할 때를 택해야지, 일껏 금연을 해놓았는데 다시 담배를 찾을 일이 생긴다면 낭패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주변의 여러 사람에게 자신이 금연했음을 알리라는 것입니다. 특히 평소에 자신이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알려서 그 사람이 무서워서라도 약속을 지키는 그런 방법도 필요하다고 하죠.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담배를 끊겠다는 자신의 의지력입니다. 그 의지력이 없다면 결국 금연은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고, 담배를 피우는 한은 그 순간의 즐거움을 위해서 자신은 물론 주변 사람들의 생명까지도 담보로 잡히는 게 될 것입니다.